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저는 종종 우리 아이들에게 너희들은 복받은 존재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빠와 엄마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표현 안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도 굉장히 복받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좋은 목사를 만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런 의미입니다. 나로 인하여, 나를 만남으로 인하여서 당신이 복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만나서 좋으시겠어요? 함께 인사합니다. 저를 만나서 좋으시겠어요? 참 좋으시겠어요? 네, 뒤를 보고서도 인사해 주세요. 저를 만나서 좋으시겠어요? 네. 그 믿음의 선포대로 삶을 살려면 좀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하지만 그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 인생을 돌아보니까 몇 가지의 중요한 만남들이 있었습니다. 세 가지만 나눈다면은 하나는 달라스에 와서 여러분들을 만난 것입니다. 어딜 가나 참 좋은 성도님들이 있지만 저에게 가장 스페셜한 특별한 존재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함께 인생길을 걸으면서 사랑하고 기도하고 섬겨야 하는 분들이기 때문이죠. 이 섬겨야 될 대상이 제가 좀 미워하면서 사랑해야 한다고 하면 참 힘들고 어려울 텐데 모든 분들이 다 정말 순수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싶은 마음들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만난 것이 참 제게 복이라고 믿습니다. 네, 그것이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제 아내와 가족들을 만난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이 정말 중요하죠. 부부 관계가 중요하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가정은 끊어지지 않는 관계입니다. 가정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을 볼 수도 있고 지옥을 볼 수도 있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천국을 볼 수 있는 가정을 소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아내와 아이들을 만난 것이 참 감사하다. 마지막으로 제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만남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만남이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가치가 변했던 것이죠. 아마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정말로 찌질한 인생을 살아갔을 터인데 예수님께서 제 삶의 모든 것들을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제 인생 가운데 비전도 더하여 주시고 가야 할 길도 설정해 주셨습니다. 심지어 그 길을 가다가 어렵고 힘들면 나에게 의지해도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나에게 언제든지 말만 하렴이라고 하면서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사랑하는 분들께 매일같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죠? 제가 사랑하는 분들에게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을 만난 두 제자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할까요? 세 가지의 교훈을 얻기를 원하는데, 첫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이유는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마 오늘날에도 사람이 죽었다 살아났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마음 가운데 무엇인가 의심의 마음이 듭니다. 저거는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그 의심은 마음 가운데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미라클, 기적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만 마음에 의심이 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의심을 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 다시 살아날 수 있냐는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죽었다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가장 먼저는 사람들이 의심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성경의 말씀이 정확한 사실인가? 이 성경이 정말 믿을 만한 기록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의심을 가지고 먼저 지적하는 것은요, 성경의 기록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집중적으로 기록한 마태와 마가와 누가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의 기록을 딱 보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조금씩 기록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두의 기록이 동일하지 않으니 이 사건을 허구로 지어낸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심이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질문 여러분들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실제로 법을 공부한 사람들이요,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매우 정상적인 기록입니다. 대개 사람들이 이 기억을 기록할 때 자기가 생각하는 그 중심의 사건들을 베이스로 해서 각자가 다른 기록을 합니다. 모두가 같은 경험을 해도 다른 경험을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제 저녁에 트리 모임이 있어서 한 트리 모임 트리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한 가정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것을 각자가 기록한다고 하면 아마도 그 기록은 다 다를 것입니다. 우리 김 집사님은 트리장님이 이야기하는 모습을 중점적으로 기록을 하고요. 박 집사님은 맛있게 요리된 모습, 그 음식에 초점을 맞춰서 기록할 수 있습니다. 오 집사님은 식사에 일어났던 하나의 이벤트, 여기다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식사를 하는데 옆에서 우리 세연이가 뭐 오줌을 쌌다든지 이 특별한 사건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집사님은 반갑게 맞아주신 그 호스트 가정을 중심에 맞춰서 글을 쓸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초점에 따라 등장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모두의 기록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안에서 명확하게 공통된 진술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모두가 함께 모여서 다 같이 트리 모임을 하면서 식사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공통의 기록입니다. 복음서의 기록이 그래요. 다른 모든 것들이 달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기록이 명확하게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의 말씀이 더 신뢰성 있는 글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모두가 같은 기록을 한다면 그것을 진짜 의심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존재와 이 생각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짜여진 각본이 아니고서는 모든 사람의 이야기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기록은 신뢰할 만하다. 여러분, 이것이 법을 전공한 사람들의 결론입니다. 또 이런 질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죽지 않은 것은 아닌가요? 혹시나 잠시 기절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기절했다가 다시 일어나게 되어지면 그것은 부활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 죽으셨습니까? 예수님 진짜 부활하셨습니까? 이에 대해서 사회적이고 의학적인 진단을 살펴보면 이 사형 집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사형을 통해서 사람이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행자들은 가장 신뢰할 만한 방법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당시 십자가의 처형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사람을 죽게 만드는 처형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십자가 처형이 여러 가지의 방법으로 사람을 죽게 만드는데 가장 높은 비율은 과다출혈입니다. 피를 많이 흘려서 죽게 만든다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 사형을 받기 전에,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극심한 고난과 구타와 고문을 당했습니다. 벌써 거기서부터 엄청난 피를 흘리게 된 것이죠. 여러분, 성경의 기록에 보니까 예수님도 그런 고난을, 고초를 당하셨던 것을 볼 수 있죠. 그 상태에서 십자가에 박히게 되면 고기를 매달아서 피를 빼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십자가에 달려서 그냥 그대로 피를 계속적으로 흘림으로써 죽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만약에 이 과다출혈로 죽지 않게 된다면 질식사로 죽게 되어진다고 합니다. 사람을 숨을 쉴 때 들이쉬고 내쉬면서 숨을 쉬죠. 그런데 십자가에 달린 채로는요, 이것이 힘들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피를 많이 흘린 상태에서 매달려 있으면 이 가슴의 근육이 폐를 짓눌러서 질식사하게 된다 그래요. 숨이 멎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경에 이 숨이 멎었다라는 증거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찌르죠. 일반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은 그 안에서 찌르면 피가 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물과 피가 나왔다고 하죠. 여러분, 이것이 죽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외에도 수많은 증거들이 있어요. 마음의 의심을 품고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질문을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거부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제일 반박할 수 없는 증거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본문을 보니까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들은 풀이 죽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생전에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셔서 무덤의 제자들이 가봤더니 무덤에서 시체가 사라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그냥 그대로 죽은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빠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그들과 동행해 주십니다. 함께 길을 걸으며 자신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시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제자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울하고 절망해 있는 그들에게 찾아가 만나주시고 자신을 계시하심으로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것 외에도 역사 가운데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증언합니다. 오늘날에도 나와 여러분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증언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우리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조이풀교회 성도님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예수님을 만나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이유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보면 영원한 생명을 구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 이터널 라이프를 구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연구하고 때로는 건강을 관리하고 때로는 신비적이고 굉장히 주술적인 힘을 얻어서 영원히 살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두가 실패했습니다. 모두가 이 땅을 떠났어요. 여러분, 사람은 이 땅에서 영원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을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한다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알려주십니다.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부터 시작해서 이 성경에 쓰여진 것이 자신을 쓴 것이 아니냐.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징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일하게 다 같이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나라 가운데에서 영원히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것을 알려주시고 믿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조이풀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정말 영원의 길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셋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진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영향력 있는 흑인 여성 중을 이제 여성을 뽑으라고 한다면 항상 나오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마야 안젤루라는 분입니다. 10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아직까지도 그녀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죠. 이분이 자서전을 하나 쓰셨는데 새장에 갇힌 새가 왜 노래하는지 나는 아네. 새장에 갇힌 새가 왜 노래하는지 나는 아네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거기에 보면 그분의 인생이 쭉 기록되어져 있어요. 마야는 어린 시절에 불행했습니다. 8살 때 자신의 엄마의 남자친구에게 성폭행을 당했거든요. 이 사건이 마야에게 얼마나 큰 충격을 주었던지 마야는 세상과 단절해 버립니다. 입을 다물고 더 이상 말을 안 하게 된 것이죠. 불행의 아이콘이었던 이 마야의 인생은 버사 플라워라는 할머니를 만나면서 바뀌게 되어집니다. 이 플라워 할머니는 마야 할머니가 운영하는 가게의 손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야가 종종 가게에 나갔을 때마다 플라워 할머니를 보게 되었고, 이 지역 커뮤니티 가운데 존경받고 정말 우아한 성품을 가진 이 플라워 할머니를 마음 가운데 존경하게 된 것이죠. 하루는 이 플라워 할머니가 마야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서 마야는 따뜻한 레모네이드와 홈메이드 쿠키를 대접을 받았어요. 이 플라워 할머니는 마야를 귀히 여기면서 그 자리에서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글자로 쓰인 단어보다 소리내어 말하는 단어가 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다 가르치며 마야에게 목소리를 내어서 말하는 것의 아름다움과 그 힘에 대해서 깨닫게 해준 것이죠. 뿐만 아니라 플라워 할머니는 마야에게 찰스 디킨스의 두 도시 이야기를 직접 읽어주면서 문학의 아름다움과 감동을 처음으로 경험하게 해주었습니다. 플라워 할머니가 이제 마야가 집에 돌아갈 때 시집을 하나 선물해 줬어요. 그러면서 다음 방문 때에는 꼭 이 시집을 하나 외워서 나에게 낭송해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플라워 할머니와의 만남, 그리고 그녀의 따뜻한 관심과 격려가 정말 오랫동안 침묵했던 마야의 닫힌 마음에 무엇인가 언어를 말하고 싶다라고 하는 불씨를 지핀 것이죠. 이 플라워 할머니와 만난 이후에 마야는 다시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플라워 할머니는 그녀에게 문학 세상의 문을 열어주었고 오랜 시간 동안 말을 하지 않아서 풀이 죽어 있었던 마야에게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대한 자신감을 계속적으로 심어주었어요.
이 플라워 할머니와 마야의 관계는 마야가 자신의 목소리를 되찾게 되어져서 작가로서 어마어마한 성공을 하는데 결정적인 토대가 되어집니다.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마음을 말하고 글로 쓰는 것에 대한 어마어마한 패션을 가지게 된 것이죠. 이 책을 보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마음이 뜨거워졌다 그러잖아요. 저는 그것이 이 마야가 경험한 것과 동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플라워 할머니가 마야의 마음 가운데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내면의 동기를 깨우고 새로운 열정을 불어 넣어준 것처럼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서 복음을 전해 주시고 떡을 떼어 주시면서 이 복음을 향한 열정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제가 예전에 신학교 다닐 때 저희 할머니 같은 분이 이제 학교에 들어오셔서 공부를 같이 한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노인이 학교에 오셔서 물을 흐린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그분이 진짜 대단한 분인 거예요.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들어오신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삶 가운데 마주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슬픈 일인데, 시간이 흐르며 나이가 들며 그러다 보니까 꿈도 사라지고 마음의 열정이 자꾸 사라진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 하세요. 목사님, 우리가 10년 전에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제가 확언컨대 안 좋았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서 여러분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금의 때가 가장 좋은 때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 교훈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열정은요, 나이가 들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열정은 예수님과의 만남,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 열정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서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득 차게 되면은 내적 갈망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하루는 갈렙이 나와서 헤브론을 정복하겠다고 그 땅을 나에게 달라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러분, 여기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갈렙이 40세에 받았던 그날, 그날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45년이 지나서 85세에 그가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러분, 이 일이 일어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45년 후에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 거예요. 저 땅을 너에게 주겠다. 여러분, 그것을 리마인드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고 나니까 그렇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그것이 나에게 있어야겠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의 열정이 일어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조이풀교회 성도님들, 열정을 회복합시다. 열정을 회복합시다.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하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열정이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그 열정 가지고 행복한 삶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리 스트로벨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 들어보셨습니까? 이분이 무신론자였는데요. 예일대에서 법을 공부하고 시카고 트리뷴이라는 신문사에 법률 편집자로 취직을 하게 됩니다. 이후로 그는 굉장히 뛰어난 논리와 분석력으로 균형 잡힌 기사들을 쓰게 되었고 굉장히 승승장구합니다. 이 성공한 저널리스트가 된 것이죠. 하루는 레스토랑에 갔다가 아이 목에 사탕이 걸려서 굉장히 큰 위기의 상황을 직면하게 됩니다. 마침 그 옆에 있던 널스가 도와줌으로써 그 위기를 모면하게 되어져요. 그 아내 레슬리가 널스에게 고맙다면서 감사 인사를 전하던 중에 널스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 레스토랑에 왔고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따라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 레스토랑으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신비롭게 여겼던 이 아내가 이후 널스를 다시 만나게 되어지고 그 널스가 이 아내를 교회로 인도하여서 함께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그 사실을 안 남편이요, 자신의 아내를 교회로부터 구원하겠다는 마음으로 기독교 신앙의 중심, 이 핵심 메시지를 공격하기 위해서 작업에 들어갑니다. 2년 정도 역사적 예수에 대해서 예수님이 정말 있었던 인물인지, 예수님이 진짜 죽었다 살아난 것인지, 성경이 신뢰할 만한 것인지, 이 기독교의 핵심 주장들을 파헤치기 위해서 역사학자도 만나고 고고학자도 만나고 의사도 만나고 심리학자도 만나고 다양한 분야의 이 프로들을 만나면서 인터뷰를 쭉 해나가는 거예요. 남편이 이것을 통하여서 자신의 아내 레슬리가 예수가 거짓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알기를 원했고 교회가 사람들을 계속 쇠뇌시키고 있다는 것을 밝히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조사의 내용을 보면 꽤나 디테일하고 심층적인 과정을 거쳐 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전문가들과 인터뷰를 하면 할수록 자신의 논리가 너무나 빈약하고 성경이 완벽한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자신이 과거에 잘못된 기사를 써서 피해를 입었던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남편이 이 리스트로벨이 그에게 가서 사과를 하는데 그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은 진실을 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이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실을 보려 하지 않고 거짓된 정보들을 모아서 기사를 써서 지금 이런 일이 발생을 했다는 거예요. 진실이 앞에 있음에도 보지 않으려고 했던, 인정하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잘못된 기사를 쓰고 그 사람이 그렇게 힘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사람이 무엇을 깨닫게 되었다면, 자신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 나아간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하나의 설정되어진 가설, 결론을 정해놓고서 그 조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진실에 가깝지 않고 진실로부터 멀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자신이 부정하려고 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적인 사실이며 그가 부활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에 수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역사성과 그분의 부활에 대해서 부정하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고 하면 할수록 자신의 부정이 거짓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여러분, 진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엠마오로 향하던 그 제자들은요, 눈이 감겨 있었습니다. 진실 앞에서 눈이 감겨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옆에서 함께 걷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못 알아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눈을 띄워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영적인 눈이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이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통하여서 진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바라보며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그분의 말씀을 쫓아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 순간마다 기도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땅 가운데에서 온전한 삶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